안녕하세요. 경의방식대로 경희쌤입니다. 오늘은 접속사 중에서 종속접속사를 기본적인 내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속접속사라고 하면, 자, 등위 접속사는 반드시 어디 있어요? 연결하는 말의 가운데에 껴 있어야 돼요. 그쵸? 종속접속사는 여기서 종이라는 표현이 보이죠? 종속, 속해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속하지 않은 말, 주절이라고 하는 절과 절을 연결합니다. 접속사는, 얘는 등위 접속사는 여기가 명사, 명사, 단어와 단어를 연결할 수 있었어요. 뭐와 뭐와 뭐, 단어와 단어. 동일한 어구를 생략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종속 접속사는 그게 안 됩니다. 반드시 절과 절을 연결하셔야 돼요. 뭐하고 뭐를 연결해야 된다? 절과 절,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문장들은 완벽한 문장이어야 됩니다. 얘는 뭐 해야 된다? 완벽한 문장이어야 된다. 우리가 쓰는 보통의 완벽한 문장을 쓰셔야 돼요. 생략 불가능합니다. 뭐하다? 생략 불가능하다. 여기선 생략이 이 등위 접속사일 땐 얘와 얘가 같은 형태라는 것을 전제로 해서 생략이 가능했어요. 그런데 이 종속 접속사에선 생략이 불가능하며 이 문장과 문장에서 하나는 종속절, 하나는 주절이라고 해서 하나는 속한 문장, 하나는 주인된 문장이라고 해서 종속절과 주절 두 가지로 나눠지고 이 두 문장은 완벽한 문장으로 연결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이것이 종속접속사입니다. 종속접속사는 주절, 그러니까 문장 형태를 보시면 주어, 동사, 문장, 그 다음에 종속접속사, 얘랑 문장 형태가 똑같은 거죠. 등위 접속사랑 주어, 동사, 문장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럴 때 종속접속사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외웁니다. 주동, 접주동 이렇게. 뭐라고요? 주동, 접주동 이렇게 외우세요. 왜냐면 이걸 통해서 우리가 분사구문을 배울 거예요. 이 문장을 통해서 뭘 배운다고요? 분사구문을 배우게 되기 때문에, 분사구문을 배우기 때문에 여기서 이 문장 형태 구문을 잘 외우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주동, 접주동일 때 이 종속접속사가 끌고 있는 여기 2절과 2절 두 절의 이름이 다릅니다. 종속접속사가 이끌고 있는 이 절, 종속접속사 뒤에 있는 절을 종속절이라고 합니다. 외우세요. 뭐 뒤에 있다고요? 우리나라 말과 다르게 종속접속사 뒤에 있어요. 좀 이따 우리나라 해석하고 한번 비교해 볼게요. 이래서 얘가 종속절이고요. 그러면 이 접속사 말고 접속사가 붙어있지 않은 주어 동사 구문 앞에 있는 또 다른 절이 있잖아요. 얘를 주절이라고 합니다.
얘는 주절, 접속사, 종속절로 연결되는 거죠. 또 하나, 이 문장 말고 이 문장은 등위 접속사랑 문장 형태가 똑같잖아요. 문장, 접속사, 문장 형태잖아요. 이럴 때는 얘가 어느 절이다 이런 게 없었는데 여기선 등위절인데 여기서는 하나는 주절, 하나는 종속절이라고 이름도 다르고 해석도 다르게 됩니다. 이렇게 되고요. 또 하나는 이 문장 형태를 이 종속절이 조금 아까 저번 시간에 봤던 because절처럼 문장 앞으로 끌고 와서 종속접속사, 주어 동사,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이런 문장 형태가 되기도 합니다. 종속접속사, 주어 동사, 그 다음에 접주동, 주동 형태로 바뀝니다. 뭐라고요? 접주동, 주동으로. 문장 형태가 두 가지가 가능하다. 종속접속사절은 뭐가 중요하다? 두 개. 여기선 그러면 종속접속사 뒤에 있는 이 주어 동사는 여전히 종속절이고요. 이 따로 쓰여있는 쉼표 뒤에 쓰여있는 완벽한 다른 문장을 얘를 주절이라고 합니다. 이해가시죠? 이름이 붙어 있어요. 아, 종속절은 두 개가 동일하지가 않구나. 하나가 속해 있구나. 그럼 어디를 종속절로 하냐? 종속접속사 뒤에 있는 것을 종속절이라고 해요. 이건 우리나라 말에서도 비슷한데, 자, 한번 우리나라 말과 영어의 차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속접속사의 문장 어순을 봤어요. 종속접속사의 어순은 어떻게 된다? 주동, 접주동. 문장과 문장을 연결한다라는 거 배웠고요. 그 다음에 이 문장과 문장일 때 접주동, 주동이 가능하다라는 걸 배웠어요. 그럴 때 여기 주동과 요 전체 주동이 구분을 하셔야 되는데, 종속접속사 뒤에 있는 이 주동과 종속접속사 뒤에 있는 요 종을 종속절이라고 한다. 이 빨갛게 색칠한 게 종속절, 얘 나머지 이 주동은 뭐다? 주절이라고 한다. 종속절과 주절 개념으로 배웠어요. 그럼 문장을 통해서 한번 이 형태를 맞춰봅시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필요한 상황들을 좀 맞춰보도록 하도록 하겠어요. 종속접속사를 어떻게 써야 되나? 한국말을 한번 볼까요? 데이빗은 갑자기 아팠기 때문에 잠자리에 들었다 라고 할 때 우리나라 말에서는 종속절이 어디예요? 데이빗은 갑자기 아팠기 때문에, 이 때문에라는 종속 접속사가 붙어있는 갑자기 아팠다 이 부분이 종속절이에요. 그 다음에 잠자리에 들었다가 주절이에요. 우리나라 말은 예외 없이 종속 접속사가 종속절 바로 뒤에 붙습니다.
종속 접속사가 종속절 뒤에 있어요, 우리는. 그리고 주절이 맨날 문장 맨 끝에 있어요. 이것을 바꿔 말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잠자리 들었어. 뭐 그러면 왜냐하면이라고 시작하는데 그럼 아예 만나기 때문에 때문에라는 말로는 해석이 잘 안 돼요. 맨 끝에서 이제 완전히 완전히 떨어진 완벽한 구문이 되지 이렇게 품은 문장 뭐 이렇게 하는 그런 문장이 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잘 보시면 접속사에 해당되는 때문에가 이 종속절 뒤에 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문장 하나로 결정나 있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우리나라 말은 주동, 접, 주동이 되는데 여기까지가 종속절이에요. 우리나라 말은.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과 영어는 완전 달라요. 한번 보실까요? 여기서 David went to bed because he fell ill. Because he fell ill, David went to bed. 접, 주동, 주동 이렇게 되는 거죠. 됐어요? 위에 있는 문장은 주동, 접, 주동. 이게 문장 형성이 되는 거죠. 그랬을 때 이 갑자기 아팠기 때문에, 때문에가 붙었던 이 아팠기 때문에를 어디다 연결했다? Because 뒤에다 썼다. 갑자기 아팠다는 말을. 그쵸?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Because 뒤에 he fell ill이 여기 가서 붙어 있어요. 이건 바뀌지 않아요. 영어에서 바뀌지 않는 건 뭐다? 종속접속사 뒤에 종속절이 들어가 있다는 것. 우리나라 말에서는 때문에가 붙어있는 요 말이 종속절 뒤로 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영어 문장을 해석을 정반대로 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한국식으로 해서. 데이비는 아팠기 때문에 그는, 아니, 그는 침대에 들었기 때문에 아팠다. 이런 식의 해석이 가능해요. 정말 아이, 말도 안 돼. 누가 그렇게. 이 문장은 너무 선후 관계가 너무 완벽해요. 그러니까 헷갈리는 사람이 없거든요. 그럼 대충 맞춰서 아파서 일찍 잠자리에 들었어 이렇게 되는데 이게 만약에 이 내용도 어렵고 이 내용도 어렵다면 선후 관계를 바꿔서 해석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쵸? 어느 게 먼저인지 잘 모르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100% 우리나라식으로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시면 난리 나요. 어느 게 중요한 말인지는 아셔야 되잖아요. 종속접속사 뒤가 종속절이다. 그래서 그 결과 얘가 나타나는 거야. 맞아요, 안 맞아요? 원인이 되고 결과가 되는데 이 because는 아주 제가 조금 아까란다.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because는 직접적인 원인이에요. 잠자리에 들은 이유가 뭐예요? 아팠기 때문이죠. 갑자기 아팠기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 우리나라 말과 다른 거 아시겠죠? 다시 한번. 자, 우리나라 말에서는 접속사 앞쪽에 붙은 말, 종속절 뒤에 접속사가 붙고요. 종속절 뒤에 뭐가 붙고요? 접속사가 붙고요. 우리나라 영어에서는 종속절 앞에 접속사가 붙습니다. 따라서 우리말로 해석하실 때는 접속사 뒤에를 무조건 먼저 해석하셔야 돼요. 뭘 먼저? 종속 접속사 뒤를 먼저 해석해야 돼. 얘가 선이고 얘가 후예요. 항상. 아시겠죠? 그렇게 보셔야 의미 파악하실 때 의미가 헛갈림이 없어요. 얘가 원인이고 얘가 결과예요. because일 때는. when일 때도 마찬가지고요. 뭐뭐 할 때 뭐뭐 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볼 때 또 하나 또 고민해야 될 게 뭐냐면 종속절의 주어와 주절의 주어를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문제가 되거든요. 이 문장에서는 이렇게 하나는 대명사, 하나는 명사로 쓰였을 때 어디다가 명사를 쓸 것인가? 당연히 주절에다 명사를 씁니다. 그리고 종속절에는 대명사를 씁니다. 다시 한번 이 부분은 좀 잘 하셔야 돼요. 우리말로 해석은 이게 아니에요. 우리나라 말은 무조건 누군지가 먼저 나와요. 종속절에 데이빗 이런 명사가 바로 나와버려요. 누군지를 분명하게 밝혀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걔를 그눈으로 받을 수는 있지만 앞부분에 주어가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밝히는 게 우리나라 말이에요. 데이빗은 명사가 바로 앞에 나옵니다. 근데 영어는 그렇지 않습니다. 명사를 어디다 놓는다? 주절에만 놓는다. 명사가 똑같은 사람이 나올 때는 종속절에 대명사를 놓는 거예요. 어디다가 대명사를 놓는다고요? 종속절. 그리고 종속절의 주어는 이가로 해석하시고요. 종속절의 주어는 뭐라고 해석해요? 이가. 주절의 주어는 은, 는으로 해석하시는 게 맞습니다. 은는 이가가 구분이 됩니다. 뭐라고요? 은는 이가가 구분이 돼서 종속절의 주어에는 이가가, 주절의 주어에는 은는을 집어넣어서 해석하셔야, 그쵸? 말이 막 헤매는데, 그러셔야 완벽한 해석이 돼요. 우리말로 이상하지 않아요. 물론 이 데이빗과 he가 동일하기 때문에 한 번만 해석하셔도 되거든요. 이럴 땐 데이빗을 한 번만 해석하실 수 있죠. 근데 우리가 보통 해석할 때 이렇게 먼저 쓰잖아요. 종속절에 he로 먼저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해석을 직역할 때 문제가 발생하는데 그는 아팠기 때문에 데이빗은 침대에 갔다 이렇게 해석하면 다른 사람이에요. 우리말로 느껴지게. 그러니까 먼저 이 he를 누구인지 찾아서 데이빗으로 바꿔서 우리말로 해석하셔야 된다. 그렇지만 문장을 쓸 때는 종속절에 뭘 쓴다? 대명사. 주절에 뭘 쓴다? 사람 이름 명사를 쓴다. 이 우선 어순을 바꾸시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한번 다른 문장을 통해서 종속절의 주어, 주절의 주어를 어떻게 해석하는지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속접속사 when에 대해서 한번 배울게요. 자, 종속접속사가 뭔지는 한꺼번에 다시 정리할게요. 지금은 어순과 해석하는 방법 요게 집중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조금 아까 어떤 어순이었어요? 주동, 접주동 또는 접주동, 주동 이었다. 그리고 여기서 종속절은 접속사 뒤에 있는 얘다. 그리고 여기 있는 주어와 이 주절의 주어는 해석 방법이 좀 다르다. 만약에 얘가 같은 사람인데 하나는 명사로 하나는 대명사로 나온다면 종속 접속사의 주어에 대명사를 넣어야 되고 주절의 주어에 명사를 넣는 게 영어에선 일반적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my father died when I was a small boy. 이럴 때 나와 나의 아버지, 주절의 주어와 종속절의 주어일 때 나는 어린 아이였을 때, 조그만 소년이었을 때 나의 아버지가 돌아가셨다. 지금 제가 일부러 바꿔서 해석했어요. 자, 이게 듣기가 편해서 아니면 내가 작은 아이였을 때, 작은 소년이었을 때, 어린 소년이었을 때 아버지는 돌아가셨다. 이게 두 번째 문장이 훨씬 더 smooth하게 넘어갑니다. 물론 거꾸로 은는하고 이가를 바꿔서 해석한다고 해석이 이상하진 않아요. 듣는 사람이 무슨 말 하는지는 다 알아요. 그렇지만 매끄럽지 않다라는 거죠. 자, 우리나라 말은 뭐다? 종속접속사의 주어는 뭐라고요? 종속절의 주어는 이 가를 붙여서 내가, 그쵸? 그 다음 얘는 뭐다? 나의 아버지는, 아버지께서는, 높임말이라서 는을 붙여야 된다. 그쵸? 주절의 주어는 은는, 종속절의 주어는 이가로 해석한다. 이해가시죠? 왜냐면 이 종속절의 개념을 오문형이나 이런 데서 이렇게 한 문장으로 딱 모아서 축약형으로 만들 때 목적어가 이 종속절의 주어처럼 해석되거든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한번 구분해 주시는 게 좋아요. 종속절은 이가, 그 다음에 주절의 주어는 은는. 내가 작은 소년이었을 때, 어린 소년이었을 때 나의 아버지는 돌아가셨다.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은는 이가, 종속절의 주어는. 그 다음에 항상 종속절을 먼저 해석하고 종속접속사 해석하고 주절로 넘어가는 어순. 그래서 항상 뭘부터 해석하라? 종속절, 접속사 뒤부터 해석해서 종속접속사 나머지 주절 문장으로 넘어가라. 이게 접주동, 주동이어도 상관없다. 종속절 해석하고 종속접속사 해석하고 주절 해석해라.
예, 구분하셔야 돼요. 그럼 이제 좀 한번 더 살펴볼게요. 종속 접속사가 이때까지 제가 말한 접속사들이 있는데요. 그 접속사가 무엇이 있는지, 이런 주동, 접주동, 접주동, 주동의 어순을 맞췄어야 되는 반드시 문장과 문장만을 연결할 수 있는 아이들이 뭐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때를 나타내는 것들이 있어요. When, while, as. 이 as가 진짜 뜻이 너무 많아요. 그쵸? 뭐뭐 할 때, 뭐뭐 하는 동안, 뭐뭐 하면서. 얘는 하면서도 되고 할 때도 되고 얘는 이 뜻을 전부 다 가져요. As는 그냥 접속사인데 너무 많이 써요. 뜻이 그냥 다 두리뭉실하게 다 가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 뭐뭐 할 때라는 때와 관련된 종속 접속사. 뭐뭐 할 때, 뭐뭐 하는 동안, 그 다음에 예. 종속 접속사라는 것은 주어 동사가 반드시 연결돼야 된다. 제가 말씀드렸던 and, but, or, so, for, yet 이 말들은 종속 등위 접속사로 딱 그것만 있어요. 근데 종속 접속사는 무지하게 많아요. 이거 말고도 뭐 as soon as라든가 뭐 등등등 되게 많죠. until이라든가 뭐 정말 쓰자면 끝도 없이 많이 나올 수 있는 게 바로 뭐다? 종속 접속사다. 때를 나타내는 게 있고요. 이유를 나타내는 게 있어요. 이유 조금 아까 얘기했죠. because가 있어요. 대표적인. 그 다음에 since도 여기 since는 뭐뭐 이래로라는 뜻으로 쓰이는 때가 있고요. 얘는 때문에란 이유가 있고요. 그 다음에 as라는 뜻도 있고요. 종속 접속사가 아닌 등위 접속사의 for도 있죠. 이럴 때 because가 가장 직접적인 이유입니다. 가장 직접적인 이유는 뭐다? because다. 너 왜 그랬어? 라고 why를 써서 의문문으로 할 때는 because만 써서 대답하셔야 돼요. Since나 as는 뜻이 약해요. 연관관계가, 인과관계가 좀 약해요. 그래서 얘랑 얘랑은 since나 as로는 대답하지 않아요. Because, why로 물으면, 그쵸? Why did you do so? 너 왜 그렇게 행동했니? 라고 하면 because 이렇게 나오셔야 된다는 거야. 이해 갔어요? Why로 물으면 because로 대답한다. 왜? 직접적인 연관을 갖는 건 because라는 접속사만 그렇다. 종속 접속사. Because, since, as, as 뭐 이런 뜻이 있어요. As가 가장 느슨한 인과관계를 보여줘요. 그러니까 다 뜻이 두리뭉실하게 연결할 수 있는 거예요. 부가하는 걸로. 그쵸? 그 다음에 또 이유, 조건, if, 뭐뭐, 라면이라고 있죠. 명사절을 이끄는 if도 있어요. 뭐뭐인지 아닌지 아닌데 지금은 너무 많아서, 그쵸? 예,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 떼부자 양조위 거기에 나왔던 것들이 전부 다 종속 접속. 걔네 부사의 뜻이었잖아요. 그것이 다 종속절로 연결돼요. 대부분 다 부사절 역할을 하거든요. 때, 이유, 조건, 양보, Although, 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라는 뜻이죠. Even though, 뭐 이런 거 너무나 많아요. 그쵸? 때, 이유, 조건, 양보. 또 뭐가 있을래나? 뭐 이 정도에서 이거 말고도 정말 많아요, 여러분. 그것을 기억하시고요. 이런 것은 종속접속사구나. 이런 것은 다 뒤에 뭐가 있어야 된다? 주어, 동사가 있어야 돼요. 그쵸? 그리고 주어, 동사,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는 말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셔야 돼요. 이해가시죠? 이 문장과 문장이 완벽하지 않으면 뭔가 생략이 됐구나. 생략될 때는 어떤 특별한 원칙과 조건을 가지고 생략이 돼야 돼요. 분사구문이라는 형태든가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나중에 배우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문장 형태를 이런 종속 접속사들과 친해지셔야 돼요. 자, if는 뭐라고요? 뭐뭐라면. 그쵸? 까먹지 마세요. 자, 이 문장 내가 어린아이였을 때 종속절서부터 해석하고 종속접속사 해석하고 그 다음에 주절 해석한다. 그쵸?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되게 중요한 개념인 시제 일치 개념은 다음 시간에 한번 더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제 일치 개념은 다음 시간에 뭐 간단하게 먼저 본다면 여기가 과거라면 주절도 과거여야 된다. 뭐 이런 건데 그거에 대한 예외 구문도 있고 하니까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고요. 이런 것들이 종속 접속사고 주어 동사를 이끌고 다닌다는 사실 잊지 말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종속 접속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